네, 럭셀내과 한의원 원장 김홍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에 암 환자 문의 중에서 췌장암이신 분들이 문의가 많은데, 췌장암을 고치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치료하는 게 제일 좋을지에 대해서 일단 먼저 말씀해 주세요.
췌장암은 침묵의 병이라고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췌장암은 이 자각 증상이 초기에는 거의 없고, 뭐 간단한 소화장애라든가 아니면 당뇨병 환자일 경우에는 뭐 당뇨 조절 갑자기 잘 안 된다든가 아니면 극심한 피곤을 느낀다든가 같은 이런 불특정한 증상을 위주로 하기 때문에 췌장암을 조기에 발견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또한 췌장은 위 뒤쪽에 숨어있는 후복막 장기에 속하기 때문에 초음파 검사나 이런 간단한 영상학적 검사에서 어느 정도 진행이 되기 전까지는 이게 발견되기가 좀 어려운 게 난점이 있습니다. 현대의학에서 췌장암의 가장 중요한 치료는 조기 발견과 이에 따른 조기 절제 수술이 되겠습니다. 최근에는 췌장이 수술하기 어렵기 때문에 만약에 일 기나 이 기처럼 국소적일 경우에는 양성자 치료나 중입자 같은 치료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어쨌든 뭐 중입자 치료가 됐든 양성자 치료가 됐든 혹은 수술이 됐든 절제하는 것이 거의 유일한 치료 방법이 되고요. 췌장암이 삼 기, 사 기로 넘어가면 이제 이런 국소적인 치료를 하기보다는 우리가 이제 전신적인 항암요법을 하게 되는데, 이게 문제는 췌장암일 경우에는 항암요법의 효과가 그렇게 뚜렷하지 않다는 게 문제입니다. 보통 폴피리녹스, 폴피리녹스라면 파이브 에프유, 이리노테칸, 루코보린, 옥살로플라틴으로 이루어진 이제 사제 병합요법인데, 여기에 대한 반응이 다른 고형암에 비해서 불량한 경우가 많고, 이 다음에 젬시타빈, 아브락산이란 항암제를 복합 투여하는 경우도 많은데, 이 두 가지 라인의 치료 방법이 거의 유일한 방법인데도 불구하고 이러한 췌장암에서 두 가지 라인의 항암 치료가 초기에는 반응을 좀 하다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항암제 내성이 발생하고 그로 인해서 치료에 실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현재까지 진행된 췌장암이 치료가 어려운 이유가 되겠습니다.
그럼 보통 이제 저희 병원에 문의 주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제 사 기 이상의 암 환자분들인데, 그 췌장암 사 기에서는 저희 로터스 치료가 어떤 의미가 있을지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면.
사기라면 이제 전신적으로 전이된, 다른 장기로 전이된 경우를 말씀드리는데요. 이럴 땐 일 차적으로 이제 대학병원에서 항암 치료를 하게 됩니다. 보통 첫 번째 젬시타빈 아브락산을 쓰고 그거 실패하면 폴피리녹스를 쓴다던가 아니면 폴피리녹스를 사용하고 그것에 실패하면 젬시타빈을 쓴다든가 이러한 경우가 대부분이 됩니다. 근데 보통 이런 일 차, 이 차 항암 치료가 실패했을 경우에는 어, 더 이상의 이제 항암 치료를 하지 못하고 보통 호스피스 케어라든가 아니면 보존적인 치료를 하게 되는데, 저희 럭셀내과 한의원에서는 이러한 환자를 대상으로도 이제 저희 병원에서 지금 사용하는 로터스라는 약제를 이용하여 항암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느 항암 치료가 됐든 이것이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를 갖다 판정하고 치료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단은 이런 환자분들이 저희 병원에 오시면 로터스를 위주로 한 치료를 이 주 내지 사 주간 후에, 한 후에 다시 종양표지자라든가 영상학적 검사를 통해서 항암 반응이 있는 것을 확인합니다. 만일 항암 반응이 있다면 환자분들에게 암의 성장을 억제하고 또 어떤 경우는 암이 축소되거나 사라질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첫 번째 이 주에서 사 주 치료 후에 항암 치료를 평가하고 그 이후에 지속적인 치료를 할 것인지 아니면 좀 보존적인 치료를 할 것인지를 결정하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해주신 그 로터스 치료라는 게 어떤 건지 좀 간략하게 설명해 주세요.
어, 저희 병원에서 처방하고 있는 로터스는 명나라 시대 이천이 지은 의학입문에 나온 옥추단이라는 처방을 영감을 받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서 사용하는 약물입니다. 어, 원래 그 옥추단은 음, 징계와 종계, 즉 소위 말해 한방에서 얘기하는 암을 갖다 치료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약물인데요. 동의보감에는 자금정 혹은 만병해독단이라는 이름으로 그 기재되어 있습니다. 주로 외부 스트레스나 지속적인 독소에 의해서 발생한 종괴나 징가, 요즘 얘기하면 암이죠. 이런 것들을 줄여주고 생명을 연장시킬 뿐만 아니라 종괴를 사라지게 하는 처방으로 기록되어 있고, 이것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약물입니다. 이 약을 사용했을 경우에 뭐 환자분들이 전신적인 증상의 개선뿐만 아니라 암 자체에도 굉장히 효과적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환자분들은 뭐 일 차, 이 차 항암 치료에 실패했더라도 한번 희망을 갖고 이 치료에 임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 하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그 실제로 로터스 치료를 해가지고 그 사기 암 환자분들 중에서도 아예 치료되신 분들도 있으시잖아요. 근데
어, 일단은 어떤 경우에도 이제 암이란 거는 굉장히 다양성, 생물학적 다양성을 갖기 때문에 이 약을 갖고 백 퍼센트 고친다 아니면 효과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저희 병원에서도 그 진행성 췌장암에 대해서 많은 치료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경우든 한 사 주 정도의 치료 후에 종양표지자 십구 다시 구라든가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종괴가 줄어드는 걸 확인하고 계속 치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초기에 항암 반응이 있는지를 평가해서 그 이후에 암의 성장을 억제하고 아니면 환자 상태를 좋은 상태로 유지한다던가 또 어떠한 경우에는 암의 종괴가 축소되고 사라지는 경우도 있으니까 환자분들이 여기에 유념해서 첫 사 주 동안의 치료에 좀 적극적으로 임하시는 것이 어떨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러면 또 환자분들 중에서 그 대학병원의 항암제, 아까 말씀해주신 그 폴피리녹스라든지 젬시타빈 같은 항암제와 병행을 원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은 어떤 식으로 치료하는 게 좀 좋을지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시죠.
어, 대학병원에서 하는 항암 치료랑 같이 치료를 해도 저 생각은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오히려 항암 치료를 할 때 그 항암제의 독성을 간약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좀 더 항암 치료를 편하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일 차 치료나 이 차 치료를 했을 때도 불구하고 항암제가 효과가 없어서 계속 증가하는 것이 알려져 있는데도 항암제를 계속 사용하는 것은 현명한 방법이 아닙니다.
근데 만약 항암제의 효과가 있다고 했을 때 그 효과를 올리기 위해서 저희 병원에서 하는 로터스 치료랑 병행하는 것은 저간 좋은 선택을 생각할 수 있지만, 현재 대학병원에서 하는 치료가 오히려 환자의 전신적인 상태를 떨어뜨리고 암이 계속 성장하거나 커지는 경우에는 대학병원에 있는 항암 치료를 갖다가 계속해야 될지 심각하게 고민하시고 이런 대안적인 치료를 찾는 것이 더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그 췌장암 환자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어요.
어, 흔히 췌장암은 간암, 담도암과 더불어 항암제의 반응이 좋지 않고 사망률이 매우 높은 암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항암 치료 일 차, 이 차에 실패하면 환자분들이 굉장히 절망에 빠지고 삶을 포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환자분들이 아직 전신적인 상태가 유지되고 식사를 할 수 있으며 거동이 가능한 경우에는 저희 병원에 한번 방문하셔서 상담을 해보시고 로터스의 항암 효과를 한번 기다려 보시고 항암 효과가 만약에 입증된다면 희망적으로 치료에 임하시는 것이 어떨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